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록이네 다육입니다. 아까 그 두 시 반에 제가 온도를 봤더니요, 삼, 사십일 도였습니다. 걸이대 온도가. 근데 지금 보면 해가 넘어간 뒤에 온도차가 이렇게 많, 큽니다. 삼십삼 도로 한 팔 도 정도가 떨어지고 습도는 이렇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온도가 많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비는 안 와서 습도가 그렇게 습도도 좀 높은 편이죠. 그래서 오늘 불쾌지수가 굉장히 좀 큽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오늘 이렇게 차광막을 안 해주면 아이들 화상이 이렇게 딱 알맞고, 또 이렇게 햇빛에 충분하게 노출되지 않은 아이가 이렇게 햇빛에 처음에 나오면 백 퍼센트 까맣게 탑니다. 그래서 특히 차광에 신경 써야 되는 날이고, 특히 또 물을 줬다면, 어, 예, 선풍기를 틀어서 아이들 충분하게 좀 말려줘야 되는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아, 벌써 이제 여름을, 아, 유튜브 하고 나서, 어, 벌써 두 번째 맞습니다. 예, 이렇게 하-, 아이들, 아, 이쁩니다. 오늘은 제가 초록둥이 아이들, 배션금도 초록둥이가 됐습니다. 물에 안 빠진 아이도 있지만, 그래서 오늘은, 어, 초록둥이 아이들 한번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예, 오늘은 제가 이렇게 초록둥이 아이들, 아, 어떻게 있는지 한번 한 자리에 모아봤습니다. 거의 다 초록둥이가 됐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이제 안 보여드렸던 아이들 위주로 한번 한 자리에 모아봤는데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한번 하나하나 보시겠습니다. 아, 여기 한번 보실까요? 요 예쁜 화분에 있었던 문페어리라는 아이입니다. 여기 멀리서 왔거든요. 김제에서 온 아이인데, 제가 그 베란다 난간 사이에 이렇게 저 난간이야, 거기에 놨더니 비 맞고 아이가, 아, 무름 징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가위집을 좀 내줬습니다. 하나만 딱. 그랬더니 아이들 이제 여기 서서히 하엽으로 지고, 그러면 다른 아이들도, 어, 이제 이상 없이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투명해진다 그러면 한번 칼집을 내는 것도 다른 건 이상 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바람 통풍 잘 되는 곳에 내놓으면 아이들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 이제 비는 더 이상 맞추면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문페어리였고요. 그리고 이 아이 볼까요, 여러분? 여기 자구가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죠. 지금 브레이브입니다. 근데 이 자구는 이제 열심히 이제 잘 자라는 것 같은데요. 특이한 건 이 아이가 생장점이 좀 없어졌습니다. 가끔 이런 경우가 생기네요. 여기 생장점이 예, 없죠, 여러분. 없어졌습니다, 아이가. 그래서 브레이브가 생장점이 좀 없어, 없어져서 놀랬어요. 예, 며칠 사이에 안 보는 사이에 이렇게 눈이 멀어지면 변화가 있습니다. 변화무쌍합니다. 다육이가. 브레이브였고요.
아, 여기 보시겠어요? 이제 제가 드디어 누다 금을 성공을 했습니다. 누다 요 밑에도 있거든요. 요 아이. 작년에, 재작년에 이렇게 유튜브 하기 전에도 누다를 했는데 그렇게 안 되고 마르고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이 아이는 햇빛에 못 나간 아이예요. 그리고 그냥 거기 그 간, 잠깐 그 햇빛이 그래도 한 두 시간 정도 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몸살을 하길래 이렇게 풀분에 다시 옮겨서 심었더니 유지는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시래기 위에 놔뒀던 루다 금입니다. <laughs> 이걸 보면 확실히 햇빛하고 통풍이 문제였던 것 같아요. 그 전에 제가 잘못 아이들 보낸 경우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자구도 올라오고 굉장히 예쁩니다. 색깔이 금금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어, 노란색과 초록색이 이렇게 교차해서 아주 예쁘죠. 여기도 보시면 그래서 초록초록하지만 예쁜 누다 금입니다, 여러분. 아, 요렇게 성공한 걸 보니까 이 아이도 햇빛으로 나가면 이렇게 이뻐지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나중에 이제 묵으면도 젤리 형식으로 굉장히 예뻐지는 아이죠, <laughs> 이 아이가. 그래서 그렇게 좀 성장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어, 이제 여름 잘 나야 되겠죠. 이제 비 안 맞히고 잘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누다도 밑에 자군지 이렇게 많이 뭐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무조건 햇빛에, 햇빛에서 그래도 유지는 잘 하고 있었어요. 워낙 많이 보였던 아이스 에이지입니다. 창 종류는 워낙 햇빛 좋아하고 또 햇빛에 나가면 이렇게 달궈지죠. 워낙 노랗게 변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스 에이지가. 근데 이제 비 맞고, 이번에 비를 맞고 아주 굉장히 많이 폭풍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 창끝도 굉장히 예쁩니다. 빨갛고 발그스름해요. 아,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지 않는 분들이 아, 창끝이 이렇게 빨갛거나 그러면 굉장히 좀 무섭다고 하시네요. 또 어떤 분들은. 예, 지난번에 제가 애니코를 보여드렸더니 어, 여성의 그 날렵한 손톱 같다고 별로 안 이뻐 하시네요. 근데 이제 다육을 키우시는 분들은 이런 매력 때문에 또 창을 키우기도 하죠. 키워야 그 맛을 아는데 그러니까 잘 모르시는 겁니다. 구독자분들의 말씀이었고요. 아모로파티입니다, 여러분. 아모로파티 제가 처음 키워봅니다. 여기 그 일조량이 부족해서 이렇게 웃자람이 있습니다. 처음 키워봐서 이 아이가 어떻게 자랄지 아마 아베치스하고 비슷한 성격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그런 종류의 아이들처럼 햇빛을 못 자라면 분명히 어, 크게 이렇게 그 아이가 웃자람이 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모로파티 한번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기대가 되는 친구입니다. 예, 그리고 이 아이는 하늘송록입니다. 어, 이 아이는 오래됐어요. 어, 이천 년 구월 이십육일 정도에 데리고 온 아이인데 이 아이를 제가 페트병에 걸어서 시래기 뒤쪽에 놨더니요. 그래도 그쪽은 햇빛이 조금이라도 비쳐서 그런지 이렇게 웃자람은 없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웃자람이 굉장히 심하죠.
예, 한엽 송록이었습니다. 그리고 예, 라조야입니다. 여기 보면 라조야는 여기 어느 하엽에 있던 아이인데 제가 이제 뗐습니다. 워낙 이렇게 큰 아이고 수형도 안 예뻤었거든요. 그런데 어, 이십오 도, 어, 사월, 오월에 아주 충분하게 햇빛이 보여줬더니 나머지는 하엽으로 다 졌습니다. 못난이 그 밑에 하엽 그 로제트가요. 그리고 새로 이렇게 잎장을 어, 예쁘게 올려서 수형도 예쁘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하엽으로 지니까 밑에 잎장이 미어도 데리고 와서 잘 또 성장기 예, 이렇게 키우면 이렇게 예쁜 수형으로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가을에는 또 색감이 어떻게 변할지 달달 묵히면 또 예뻐질 거라는 기대를 해보는 그런 라조야였습니다. 아, 아보카도 크림입니다. <laughs> 이 아이는 이십일 년도에 데리고 왔네요. 어, 밖에서 그 제 눈에서 멀리 있었던 아이라서 그래도 꿋꿋이 잘 견디고 있었습니다. 아보카도 크림이고, 이 아이도 저 달구면 예쁘던데 저는 이 아이를 밖으로 빼지 못해서 이렇게 컸습니다. 그리고 프린세스, 예, 퍼플 프린세스라는 아이, 보라공주라는 아이입니다. 여기 <laughs> 아, 살균제를 뿌려서 아이가 좀 많이 아픕니다. 아픈 게 아니라 아, 얼굴이 좀 지저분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꽃대를 올리고 있네요. 안 보는 사이에 이 아이, 이 아이 시액이 위에 있었거든요. 그리고 거기서도 역시 뭐 햇빛을 못 봤죠. 계속 흐린 날이 잦았으니까. 이 아이는 이제 달달 묵혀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보면 샤포트입니다. 여기는 해오는 다육님 채널에서 제가 실방에서 산 건데요. 뿌리를 그렇게 못 내리더니 여기 풀분을 심어서 제가 그 난간 바스켓에 넣어놨더니 이렇게 예쁘게 뿌리를 내렸습니다. 이제 이 아이가 달궈지면 빨갛게 달궈지는 아이라서 올 가을엔 좀 기대가 됩니다. 음, 디케이입니다, 여러분. <laughs> 이 디케이는 초록초록하죠. 어, 다른 분들 같이 데리고 오신 분들 보니까 굉장히 예쁘게 키웠는데 저는 아, 걸이대에 나가지 못하면 이렇게 초록초록해지고 적심한 아이예요, 이 아이가. 그래서 이렇게 컸습니다, 저는. 그리고 이 아이도 파스텔 철화입니다. 제가 대품 파스텔 철화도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베란다 걸이대로 못 뺐습니다. 다른 아이들한테 치여서. 그래서 이렇게 작은 아이를 제가 작년에 대통덕에서 데리고 온 거거든요. 근데, 어, 안에 있어도 이렇게 건강하네요. 건강하고 하엽을 정리를 좀 해줘야 되겠네요, 이 아이도. 그래서 뿌리 잘 내리고, 근데 이렇게 또 공중뿌리를 내는 걸 봐선 혹시 이 안에 무슨 문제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만 또 공중뿌리가 나오고 있어요. 이런 경우에 뿌리에 문제가 있다 그러는데 그냥 놔둘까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멕시코 자이언트, 어, 경상북도에서 온 아이입니다. 그 분홍빛 다육님 채널에서. 근데 이 아이도 어, 맨 처음에 올 때는 걸이대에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얼굴을 확 줄여서 이렇게 제가 분갈이 했는데 밖으로 못 빼서 초록초록한 상태로, 어, 여름을 또 지내게 됐습니다. 그래서 초록둥이 멕시코 자이언트였습니다. 아마빌레도 꽤 오래됐는데 초록둥이입니다. 이 아이도 맨 처음에 저희 원년 멤버의 이 아이도 제가 키울 때부터 있던 아이라서 이 아이도 다시 이제 가을에 분갈이를 해서 아, 예쁘게 수형을 만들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사각 화분에 같이 모아서 모둠으로 심어주든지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벤바디스 한번 볼까요? 벤바디스도 워낙 달구면 잘 키우신 분들은 굉장히 예쁘게 잘 키우시더라고요. 그런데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두 포트가 있었는데 한 포트는 어, 딸이 친구 선물 준다 그래서 가져가라고 했습니다. 어, 하나 두 개 있으니까 아, 이거 하나만 예쁘게 좀 키워보려고요. 벤바디스였고요. 이 아이는 미니마입니다. 아, 미니마도 솔방울처럼 예쁘다고 하셨거든요. 어쩌면 그렇게 식물이 솔방울처럼 예쁘냐라고 했는데 이제 퍼진 솔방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햇빛에 나가고 달달 달궈야지 예뻐질 그런 얼굴입니다. 그동안 이제 분갈이하고 뿌리 활착이 잘 돼서 서서히 그냥 아침 저녁으로는 어, 이렇게 바스켓에 넣어놔서 아이를 좀 햇빛 보약도 좀 쐬야 될 것 같아요. 차광막 덮어준 상태로. 예, 이렇게 해서 여름이 초여름입니다. 초여름이고 어, 아이들 초록초록해졌지만 또 예쁘게 유지 잘하면서 건강 유지죠. 건강 유지 잘하면서 또 가을을 벌써 기다리고 있습니다. 덥습니다. 초여름의 날씨가 한여름의 날씨처럼 덥고 비가 안 오니까 좀 낫긴 합니다. 아직은 바람도 솔솔 불고요. 오늘은 어제보다도 또 불쾌지수가 조금 낮습니다. 아직은. 예, 오늘 이렇게 해서 저희 집 초록둥이 아이들 여러분께 인사드렸습니다. 다 노다 금처럼 이렇게 노다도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 저희 채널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